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복잡한 증시 얘기를 밝혀주는 증시 내비게이터 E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든든한 투자 파트너 에이치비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 참 알쏭달쏭한 하루였습니다. 코스피는 잠시 숨을 고르는 듯했고 코스닥은 또 힘을 내는 모습이었죠. 한마디로 혼조세 속 개별 종목 장세가 펼쳐졌습니다.
맞습니다. 큰 방향성보다는 개별 이슈에 따라 종목들이 움직이는 모습이 뚜렷했는데요. 그럼 팔월 십일일 월요일 대한민국 증시는 어떤 모습으로 마감했는지 저희 증시 내비게이터와 함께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스피 마감 상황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지난주 금요일보다 영 점 일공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육 점 칠칠 포인트의 장을 마쳤습니다. 장 초반에는 삼천이백이십 선을 넘어서며 좋은 출발을 보였지만 오후 들어 힘이 빠지면서 결국 삼천이백 선으로 내려앉았습니다.
네, 역시 발목을 잡은 건 세금 문제였습니다. 정부와 여당이 계속 논의 중인 주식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 완화에 대한 결론이 또다시 미뤄졌죠. 시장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하면서 일단 지켜보자는 심리가 강하게 작용한 겁니다. 이런 불확실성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 코스닥은 분위기가 좀 달랐습니다. 영 점 팔 퍼센트 상승 마감하며 팔백십 선을 지켜냈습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들이 삼백억 원 넘게 순매수하며 지수를 이끌었고요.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사백사십오억 원, 이백십일억 원을 순매도하며 차익 실현에 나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결국 큰 자금들은 코스피의 정책 불확실성을 피해 잠시 쉬어가는 동안 개인 투자자들은 코스닥의 개별 성장 스토리에 베팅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 전반은 관망세가 짙었지만 시장을 뜨겁게 달군 이슈들은 정말 많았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바로 반도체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아주 충격적인 단독 보도가 나왔습니다. 바로 미국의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중국에 수출하는 저사양 에이아이 칩 판매 수익의 무려 십오 퍼센트를 미국 정부에 세금처럼 납부하기로 합의했다는 내용입니다.
정말 전례 없는 일이죠. 이건 단순히 관세를 매기는 수준을 넘어 기업의 이익을 정부가 직접 공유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강력한 대중국 압박 정책이 만들어낸 새로운 형태의 수출 허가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프티는 이 조치만으로 미국 정부가 올해 약 이조 팔천억 원의 수입을 거둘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식이 우리 기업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당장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자유로울 수 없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일단 선을 그었습니다. 여한국 통상교섭본부장이 한미 무역협정에 따라 우리 기업이 미국의 백 퍼센트 관세 부과 대상이 되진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맞습니다. 최혜국 대우 원칙과 더불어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에 대규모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하면 관세 폭탄은 피할 수 있다는 계산이죠. 오히려 다른 쪽에서 기회가 생기고 있습니다. 바로 애플의 대규모 미국 내 투자입니다.
네, 애플이 무려 팔백삼십조 원에 달하는 추가 투자를 발표하면서 삼성전자가 애플의 차세대 칩을 미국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이라는 큰 파도 속에서 우리 기업들이 새로운 기회를 어떻게 잡아나갈지 주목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반도체라는 큰 이야기가 시장을 흔드는 동안 다른 한편에서는 그야말로 테마주들의 질주가 이어졌습니다. 먼저 이차전지, 오늘 정말 뜨거웠습니다. 네, 세계 일 위 배터리 기업인 중국의 씨에이티엘이 리튬 광산 한 곳의 가동을 최소 삼 개월간 중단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광산이 전 세계 리튬 생산량의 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곳이다 보니까 그동안 공급 과잉으로 눌려있던 리튬 가격이 반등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폭발한 거죠. 그 결과 오늘 국내 이차전지 소재주들이 급등했습니다. 엔켐은 무려 십구 퍼센트 넘게 폭등했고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대장주들도 일제히 강성세를 보였습니다.
이차전지만 있었던 게 아니죠. 이번엔 우크라이나에서 훈풍이 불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팔월 십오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를 중재해 삼자 회담을 열고 전쟁 종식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전쟁의 끝이 보인다는 기대감은 곧바로 재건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규모가 무려 칠백오십조 원으로 추산되면서 국내 건설기계 업체들의 주가가 들썩였죠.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등이 동반 상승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테마, 원자력 발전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베트남 붕상에서 원전, 고속철 등 인프라 협력을 강조하면서 원전 관련주들이 다시 주목을 받았는데요. 두산 에너빌리티, 태웅 같은 종목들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정리해보면 시장의 유동성이 이차전지, 재건, 원전이라는 명확한 테마를 가진 종목들로 강하게 쏠리는 전형적인 테마 장세가 펼쳐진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소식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승무원 미스트로 유명한 K뷰티 기업 달바글로벌은 오늘 주가가 십팔 퍼센트나 급락하면서 투자자들에게 충격을 줬습니다.
이 분기 매출이 역대 최대를 기록했는데도 말이죠.
이게 바로 어닝 쇼크의 무서움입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넘게 늘었지만 정작 중요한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에 크게 미못했습니다. 많이 팔긴 했는데 남는 게 별로 없네? 라는 실망감이 주가를 끌어내린 거죠. 성장주에 투자할 땐 매출뿐만 아니라 이익의 질을 꼭 따져봐야 한다는 교훈을 줍니다.
방산주 역시 오늘 분위기가 좀 침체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의 이 분기 실적이 기대에 못 미치면서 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고 이 여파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등 다른 방산주들도 동반 하락했습니다. 그동안 너무 주가가 많이 오른 거 아니냐는 고평가 논란이 다시 불거진 겁니다. 네, 잘 나가던 섹터의 대장주가 흔들리자 섹터 전체가 영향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내일 시장을 준비해야 할 시간인데요. 이트렌드님, 오늘 밤 미국 증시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게 뭘까요? 단연코 현지 시간으로 십이 일에 발표되는 미국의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입니다. 연준의 금리 향방을 결정할 가장 중요한 지표라는 만큼 시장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특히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관건일 겁니다. 그렇다면 내일 우리 증시에 대한 대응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저는 관망과 선별 두 가지 키워드를 제시하고 싶습니다. 우선 십사 일까지 이어질 정부의 세제 개편안 논의 결과와 미국 씨피아이 발표를 확인하기 전까지는 섣부른 추격 매수보다는 한 발 물러서서 관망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동시에 시장에 돈이 쏠리는 테마는 계속 주시해야 합니다. 리튬 가격 상승의 수혜를 입는 이차전지주, 종전 기대감이 커지는 재건 관련주처럼 명확한 스토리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선별적인 접근이 유효해 보입니다.
네, 오늘 방산주 사례에서 봤듯이 그동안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정말 실적이 주가만큼 따라와 주는지 valuation을 꼼꼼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정책 불확실성과 글로벌 변수 속에서 종목별 차별화가 뚜렷해지는 시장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숲과 나무를 동시에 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흔들리는 시장에서도 기회는 언제나 숨어 있습니다. 저희 증시 내비게이터와 함께 그 기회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고 저희는 내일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